뀨뀨와규규 뀨입니다.
교교도 있습니다. 응?
오늘은 이걸 해볼 건데요.
응?
이거는 벽을 통과하는 거예요.
벽을 어떻게 통과해요?
<clears throat> 이 벽, 저기 가운데 저기 이렇게 구멍이 있는 사이로 들어가면 됩니다.
교수님.
좀 쉽죠?
야, 못 통과했어요.
네, 괜찮아요. 처음이니까.
선생님은 했어요?
네. 아, 죽었어요. 저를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. 자, 다른 사람들 볼까?
다른 사람들도 봐요.
다른 사람들은 되게 잘하네.
그러게요.
오, 앞으로 가고. 야! 이 사람 game out over. 난 3개 했네.
저는 0, 0입니다.
돈 14개 받았어요. 14개.
저는 그냥 5개예요. 전 5개예요, 5개.
14원 벌었어. 14원 벌었어.
시작이라는데요?
아니, 이거 쉬는 시간이에요.
그래요?
쉬는 시간.
제가 딱 영어를 몰라가지고 제가 영어를.
아마도 쉬는 시간이. 이제 게임 스타트. 안 돼.
시작이에요?
응. 여기 왔잖아요. 바다 색깔이 계속 바뀌나 보네. 자, 저 구멍으로 들어가세요. 저기 있다. 이번엔 구멍. 이번엔 어디 있지? 벽이? 야!
저 죽었다. 죽었다.
야.
아, 맞네요. 아, 제가
내가
아, 죄송합니다.
언제부터 규규가 큐큐가 된 거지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아, 옆에 벽 오는지 모르고 있었어. 뚝딱 뚝딱.
생존자가 없다는 것 같은데.
자, 한번 봐봐. 아니,
완전 잘해요. 예.
어디 있지? 오!
저기 완전 잘했네요.
날개가 아주 멋있네.
저기.
핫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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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
저기요! 저기요, 바보나봐. 이 사람. 이 사람 바보나봐.
나 언제쯤 이렇게 잘하게 될까나. 1분 10, 그래서 몇 개나 했을까? <gasps> 12개. 대단하네 했네. 나 3개밖에 못했는데. 이번에도 또 코인이 14개네. 또 쉬는 시간. 악! 들어오시죠? 아벼. 아벼. 오! 아, 깜짝아. 아, 오, 이 사람 또 왔네. 이 사람 신기하게 생겼. 이 노란, 네, 신기하게. 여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? 가만히 있고. 저쪽으로 가야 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아, 무서웠어요, 저.
귤규님, 아주. 뭐야, 얘는 왜 안 죽었지? 얘 분명히 닿는데, 벽에? 아, 여기다, 여기. 얘 점프! 하고 이 가운데로.
아, 안 죽으면 죽었다, 죽유는.
아, 여기 오고 있잖아.
죽유는 죽었다. 저 13개 받았습니다. 전 이미 죽었어요.
아, 죽었다.
전 이미 죽었어요.
오, 내가 1등이다. 6개. 나 6개.
전 2개예요.
<gasps> 오. 오, 됐어. 오, 많이 받았다. 근데 몇 개 받았는지 하나도 못 보네.
으아, 저기 벽이 온다, 점프! <laughs> 벽이 온다!
몇 개 받았을까?
야, 훈련 좀 난 여기에서 해야겠어.
그래, 여기서 훈련 좀 합시다. 헛! 어이씨, 한 개가, 아, 구멍이 한 개가 없는데도 훈련을 합시다. 훈련! 자, 게임 스타트! 훈련하다가 게임 스타트! 이번엔 녹색이네, 바닥이? 바닥.
여기.
바닥, 바닥. 저기, 벽괴물이 온다.
저 깨물. 아, 못한다. 응?
자, 누가 먼저 죽을까?
오세요.
귤은 저기 있군.
응? 응?
누가 먼저 죽을까? 아! 오, 여기 있군.
자,
야, 누가 먼저 죽을까?
자, 자, 죽였어.
오, 귤 살았어. 이거 아까 전에 계속 연습하던 거잖아요. 왜 죽었죠? 계속 연습하던 건데.
나 여기 구멍인 줄 알았는데 여기가 아니었습니다. 여러분. 이건 이해해줘야 됩니다. 이건 이해를 해줘야 됩니다.
뭐야, 여기.
어야.
뭐야.
훈련!
뭐지?
으쌰.
죽을 뻔했어.
훈련! 전 지금 훈련하고 있습니다.
네.
훈련! 아유.
오, 지금 몇 개나 했을까?
아니, 힘듭니다.
지금 몇 개나 있는지 궁금하네.
저는 2랑 4입니다. 2랑 4.
몇 개? 아!
보석은 이제 아직도 0입니다.
아!
0.
안 돼.
이제 쉬는 시간.
나 8개 했어. 와.
저는 한 개 했어요.
와, 아까보다 더 많이 놀랐어. 오, 29개나 받았어, 코인을.
저는 한 개밖에 못했어요.
한 개.
그래서 꼴찌예요.
꼴찌?
네.
좀, 아, 난 아까 전에 1등 하고 나서 지금 2등으로 밀렸네. 근데 걔는 분명히 나랑 똑같이 죽었는데 왜 걔는 11개로 됐지?
네.
참 이상하군. 게임 스타트. 안 돼, 나 이거 아직 다 못 깼단 말이야. 저기 코인을 먹읍시다.
<laughs>
냠냠. 욤욤.
퀸 먹어. 야, 먹는다.
여기 그냥 있으면 되는데. 오.
무서워.
저기 또 온다. 저기 보석이 있네. 보석도 먹으면서. 보석도 먹고.
쭈쭈는 죽어.
있잖아.
<laughs> 아우, 죄송합니다, 쭈쭈씨. <laughs> 완전 재밌군요, 여러분.
뭐야. 뭐야.
이제 끝났습니다, 여러분.
여기 뒤에 오는 줄 몰랐는데. 오, 내가 1등이 됐다.
쭈쭈가 1등입니다. 전 꼴찌입니다. 0개예요. 0개.
오, 내가 1등.
보석 한 개입니까?
아니요, 전 보석 2개입니다.
저는 보석 1개예요.
자, 뭐 여기 들어가면 뭐 살 수 있나?
오.
한번 봐보자고. 여기 펫이라고 돼 있네. 오, 펫이 이렇게. 오, 시작이다. 시작이다, 시작.
쭈쭈 위에 있었어요, 제가.
나도 그럼 위로 가겠어. 아! 여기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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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오, 나.
근데 여기 있으면 되는데.
야, 이쪽으로. 왜 여기 안 피합니까?
따라다라, 따라다다.
벽이랑 부딪혔군요.
쭈쭈는 죽이는 줄 알았다. 점점 쭈쭈가 규규가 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또 쭈쭈가 죽었다 이랬어요.
오, 정말 거짓말 안 했군요. 거짓말을 안 하면, 아!
으쌰, 제가 지금, 저 지금 훈련하고 있어요.
저도 죽어요. 몇 등일까? 아!
점프!
그럼 다른 친구를 한번 봐보도록. 여기 지금 규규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보이는군요. 아, 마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아!
헛둘!
부딪혔잖아요. 헛둘.
헛둘!
규규를 보면서 뀨뀨가 움직인다.
저기요! 저를 밟으면 어떡해요!
<laughs>
자!
야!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
여기에서 할 거야.
일로 오세요. 묘.
후샤.
호시야.
<laughs>
아유, 힘들다.
웃기다.
일단 이거를 한 번 더 하고 싶다. 애기, 오샤, 오샤.
자, 지금 한 지 몇 분이 됐으려나?
점프! 점프도 좀 훈련 좀 해야지, 점프 훈련.
자, 그러면 지금 우리가 몇 판을 했죠?
저도 모릅니다.
어? 어, 뭐지?
야!
아, 맞다. 이거 나 아니었지? 규규 보고 있었구나. 왜 나는 왜 내 맘대로 안 되나 했네. 안녕하세요. 내가. <laughs>
개비세요!
자, 그러면 이 한 판 끝나고 나서 이제 마무리할까?
네.
마무리할까, 안 할까?
둘. 저 여기 보석 위에 있어요.
저기 규규님, 제가 말을 하면 좀 들어주실래요?
안녕하세요. 저 보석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. 야!
웃기다. Game over.
야!
두 개. 우리가 지금 몇 개 했나요? 몇 판을 했나요?
저는 한 개요. 저는 한 개 했습니다.
아니요, 몇 판을 했나요? 이 게임?
저도 몰랐습니다.
아하, 아마 4판?
네 판?
3판 정도 한 것 같은데, 그럼, 네, 2판 너무 적은데요?
아닙니다. 두 판입니다. 두 판. 두 판이에요.
우리 그렇게.
두 판이에요.
아니에요. 그러면 어쨌든 2판이든 4판이든 3판이든 이번 한 번만 하고 끝날 거야. 아, 다음엔 뭘 해야 될까? 에휴. 누가 날 밀었어. 오, 핑크.
핑크미. 제가 좋아하는 핑크네요. 색깔 좋아하는 핑크.
여기 근데 왜 머리 색깔은 노란색이죠?
제가 저는
산산조각 났다. 나는 산산조각 내지 않겠어. 난 나를 사랑한다.
우와!
<laughs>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.
아우, 규규 뭔가 목숨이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.
이쪽으로 가야겠다. 다른 데 오지 않겠지? 다른 데 올 것 같은데. 아, 저기 오고 있다!
쭈쭈쭈.
스노우맨이. 스노우맨 엄청 엄청 뚱뚱하네. 아, 나 왜 하필이면 가운데 있는 거야? 아, 네. 바로 그 다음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이었는데. 나도 연습이나 했다. 저기 규규씨 저랑 같이 해요. 하나, 둘. 규규 머리 위에 올라가기 기술! 아! 뭐 하시는 거예요? 저기요. 저기요?
아줌마.
에이! 저 그렇게 나이 먹은 사람 아니에요.
아, 완전
전 청소년이거든요.
웃겼어요. 아니거든요. 아줌마거든요. 벌써부터 배가 꾸룩꾸룩 하잖아요. 꾸룩꾸룩 거리잖아요.
<laughs> 떨어졌네.
아, 완전 웃겨요. 쭉쭉님.
저한테 또 규규라 그럴 뻔했죠.
네.
에휴, 정말.
저는 조교가 되고 있네요.
아, 일로 오세요.
<laughs>
일로 오세요. 제가 끝장 내드릴게요. 일로 오세요. 아, 근데 우리가 너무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는
아저씨 같다.
먼저 벽에 팍 하고 박은 사람이 뭐 해줄래? 이긴 사람 소원 들어줄래?
아니요.
그래, 이긴 사람 소원 들어주기 콜. 그래, 그걸로 하자. 알겠지?
싫어!
싫으니까 해야지. 어? 그러면 더 잘할 거 아니야. 내가 이기겠어 이럴 거 아니야. 그치?
아, 싫어.
누가 아직도 남아있나 보다. 응? 아니네? 안 남아있는데 왜 저렇게 돼 있지? 여기 게임 타임이라. 우와! 29? 되게 많네?
제가 0이에요.
나 2등이다, 2등.
저 0이에요.
23.
저 꼴등이에요.
이번에는 먼저 안 지길 바랄게요. 먼저 지는 사람, 이긴 사람의 소원을 들어줄 거야. 알겠죠?
네.
알겠습니까?
저 벌써 돈 50 됐어요.
야, 마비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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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비오. 아야. 자, 제발, 규규 가자.
뭐라고요?
규규 지라고요. <laughs> 누가 질까요? 규규 졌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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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졌나?
No.
아, 안 졌잖아. <laughs> 졌다. 여기 쓰러졌어. 쓰러졌어. 와!
싫어! 안 할 겁니다. 저는 나가고 싶어요.
규규님이 소원 들어주세요. 알겠죠?
싫어요.
이 돈 먹어야지. 아, 이제 저는 이제 저도 됩니다.
저는 카톡에 보내야겠어요. 여기다가.
뭐야, 저 용암 됐다. 아, 용암이다, 용암. 뭐야, 불에 다 지펴서 다 산산조각이 났네.
유유, 청소.
아, 아비오.
<laughs> 완전 속상해요, 뭐가.
아, 와! 가장자리에 했는데.
어디요?
아니, 바로 여기 살짝 이렇게 됐다고. 아니, 여기 살짝 이렇게 샥 스쳤다고. 내가 죽다니. 분하다. 오, 한 해 남은 애도 죽었나 보네. 오, 나 8개 했어. 와, 아까 전에 똑같지만.
아, 0개예요.
됐어, 이제 30. 자, 그럼 규규님이 소원을 들어주세요.
안 돼요.
소원이요?
응.
그거는 나중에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해, 너무해.
그러면 규규님이 소원을 들어주기로 하고 끝나자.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바닥이 보라 색깔이에요.
네.